구상금소송에서 판결 확정 전 강제집행이 가능한가요? 원칙적으로 강제집행은 집행권원인 확정 판결이 있어야 가능하지만 예외적으로 가집행 선고가 붙은 판결이나 지급명령이 선고되면 상대방이 항소 중이라도 즉시 집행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집행 전 담보를 제공해야 하며 항소심에서 판결이 뒤집히면 반환 의무가 발생하므로 집행 전략을 신중히 세워야 합니다. 또한 집행 대상 재산의 존재와 같이 회수 가능성을 사전에 확인해 불필요한 집행비용 낭비를 방지해야 하고 채무자가 재산을 은닉하거나 처분하기 전에 신속히 집행을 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무에서는 가압류나 가처분을 통해 판결 전 재산을 묶어두는 선제 조치를 병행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러한 절차는 신청 요건과 서류 준비가 까다로워 법률적 검토가 필수적입니다.